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얼마나 또 기침도 나고 또 힘드십니까? 하나님 오늘도 새 힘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로 21절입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로 21절입니다. 기독합니다. 제가 읽고 여러분 읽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함께합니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모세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히브리 노예의 아들로 태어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때 너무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히브리 어린 아이 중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태어나는 즉시 죽이라고 하는 명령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명령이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였을 때에 애굽의 70명이 요셉의 형제들 또 야곱, 부친 야곱을 비롯해서 조카들이 다 들어와서 70명이 들어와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훗날 모세에 이어서 출애굽할 때는 70명이 들어와 400여 년 동안에 200만 명으로 번성하고 이제 출애굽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70명이 들어와 200만 명이 되었으니 얼마나 많은 숫자가 늘어났습니까? 그때 오늘 출애굽기 1장을 보고 있는데 8절 이하에 보면 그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이 애굽을 다스리게 됩니다.
요셉을 기억하고 요셉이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위치에 있었던 총리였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애굽을 살렸고 또 그 지역을, 이 애굽을 가장 부강하게 만드는 일에 큰 역할을 했던 요셉이라고 하는 총리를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었습니다. 이미 같은 애굽이지만 우리나라도 고려에서 조선인으로 넘어오듯이 새로운 왕조로 새로운 나라가 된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무나 수가 많아도 많았습니다. 위협이 될 정도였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적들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합세해서 우리를 칠 것이다. 우리는 그들 때문에 멸망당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어떤 결론을 내리냐면 괴롭히자. 더 많은 노역을 시키자. 더 많은 일을 시키자. 그래서 아파서 죽게 만들자. 오래 살지 못하게 만들자. 그래서 집에서도 이 자녀를 낳을 수 없을 정도로 호되게 일을 시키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이 애굽 왕이 이스라엘 가족, 이스라엘 자손들을 학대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많이 번성했습니다. 수가 더 늘었습니다. 학대를 하면 좀 수가 적어지든지 늘어나지 않든지 해야 되는데 학대를 받았는데도 더 많은 노역을 시키고 고생을 시켰는데도 더 번성하고 더 건강한 거예요. 더 건강하게 번성하게 된 것입니다. 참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축복하시면 이렇게 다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학대에서 그 숫자를 줄여놓으려고 하고 번성하지 못하게 그 숫자를 어떻게든지 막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학대하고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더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인생이 되면 세상에 막을 수가 없어요. 마귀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탄이 훼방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지켜주시면 그 인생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러분 살면서 내 생각대로 내 원대로 되지 않아서 막 괴롭고 안타깝고 막 화가 나고 성이 나고 그러는 인생이 되지 마시고, 하나님, 내 꿈이 좌절되는 것 같고 내 생각이 좌절되는 것 같고 내 마음의 계획들이 안 이루어지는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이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마음입니까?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까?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꼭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시고 하나님 뜻대로 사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에서 제일 어리석은 인생이 뭐냐면 내 생각 내 원대로 되지 않는다고 못 견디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더 불손하게 삐뚤어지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실 수도 없는 점점 더 삐뚤어진 마음을 먹고 삐뚤어진 인생을 사는 자를 어떻게 하나님이 축복하시겠어요? 하나님, 저 너무 괴로워요. 너무 안타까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세요. 기다려야 하나요? 노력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사도 바울도 소아시아에서 1차 전도여행을 하고 2차 전도여행에 가서 더 놀라운 계획을 이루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막으시고 예수의 영이 막습니다. 그렇다고 낙심하지 않아요. 좌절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싸우지 않아요. 삐뚤어진 인생이 되질 않아요. 더 기도하면서 기다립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시고 빌립보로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축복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어려움이 올수록 더 기도하고 하나님이 더 놀라운 일들을 준비하고 예비해 놓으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런 믿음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자꾸 내 생각대로 안 되면 이런 마음을 먹는 겁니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사람이 돼야지. 하나님이 더 기도에 응답하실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지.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말씀 더 열심히 보고 더 하나님 뜻에 따라 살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사람, 이렇게 고난과 역경도 믿음으로 이기는구나. 하나님이 복 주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결심하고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낙심과 절망은 사탄이 주는 거예요. 왜 낙심하고 절망하십니까? 그리고 왜 세상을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셔야지. 하나님을 의지하시면 하나님이 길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기에 결단도 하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기에 인내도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애굽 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15절에 보면 히브리인들을 낳게 하는 산파들을 부릅니다. 십브라와 부아, 이 히브리 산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히브리 사람들을 이제 아이들을 낳을 때, 히브리 여자들이 조산할 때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여라. 여자아이가 태어나면 살려두라. 아주 엄한 명령을 했습니다. 아마 이 명령은 히브리 산파들에게 집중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히브리 여인들이 아이를 낳을 때 히브리 남자 아이들은 죽이라고 하는 명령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성경은 15절에서 이들을 불러서 얘기한 그런 장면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을 보면 히브리 산파들을 향해서 집중적으로 이 명령을 강하게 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들이 살립니다. 모세를. 모세가 태어납니다. 어린 남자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당장 죽었어야 할 아이를 살려놓습니다. 사실 모세를 살리고 이제 숨겨 키우라고 한 이 산파들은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절대 군주 시대에 그것도 애굽 왕의 명령을 어겼으니 자신들이 언제 불려가 죽어도 모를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 무서운 일을 합니다. 그 두려운 일을 합니다. 그 불안한 일을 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이 아무리 두렵고 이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이 산파들이 가졌던 이 믿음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두 번이나 이 산파들의 믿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21절에서 다시 반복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애굽 왕의 명령이 무서웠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를 결정을 했다. 하나님이 뜻하시는 결정을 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주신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서슬퍼린 바로의 명령 앞에서 그들은 정말 두려워했어야 할 것이 애굽 왕 바로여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말 두려운 바로보다 더 경외하는 존재, 두려워하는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이 말씀, 이 산파들의, 히브리 산파들의 이 마음을 소개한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할 일들입니다. 마음들입니다. 세상에 우리를 두렵게 하고 걱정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일들이 참 많아요. 어떤 사람은 이럴 겁니다. 이번 시험에 안 되면 어떠나, 이번 프로젝트가 잘 안 되면 어떡하나, 이번 사업이 잘 안 되면 어떡하나, 이거가 안 되면 어떡하나, 이 계획이 잘 안 되면 어떡하나. 그것은요, 그 시험이 무서운 거예요. 그 결과가 무서운 겁니다. 그 사업의 결과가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무서워하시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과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꿈꾸는 결과를 주실 줄 믿겠지만 그것이 아니면 하나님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준비해 놓으심을 나는 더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지금 이걸 절대 원하지만 이대로 안 된다고 내 인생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 반드시 좋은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 믿고 나아갑니다. 여러분 믿고 나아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각 생각들이 참 많아요. 마음들이 많아요. 저는요, 이제 한국에 오면서 개척을 하게 됐는데, 먼저 미국의 보스턴에서 목회를 하고 싶었어요. 그 설교를 했습니다. 청빙을 받아서 설교를 했어요. 그리고 회의를 했어요. 목사님, 우리 교회 담임으로 이제 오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정말 가고 싶었어요. 근데 우리 아내가 여보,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걸 포기하는데, 와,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니까 마음이 막 속상했어요. 한국에 왔어요. 부임할 교회로 갔어요. 설교를 하는데 또 다른 선배 목사님이 자기한테 양보해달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이거 양보. 내가 목회할 자리인데 왜 양보를 해야 되나? 그럼 나 개척해야 되는데, 개척하게 되는데 너무 속이 쓰린 거예요, 처음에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마음을 말씀을 주셔서 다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선한목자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래서 보게 됐어요. 기적이죠. 그때 보스턴에 있으면 저는 아직도 보스턴에서 있어야 됩니다. 또 달라스에서 개척하자고 하는 교인들이 와, 목사님 개척하자고, 저희랑 개척하자고, 저희가 다 사람들 불러 모았다고. 그때 개척했으면 전 절대 못 들어옵니다. 애굽을, 미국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절대 못 들어옵니다. 또 그때 충청도 어느 교회 가서 목회를 시작했으면 아마 안중에도 없는 안중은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세상에 내 생각대로 안 된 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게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대로 안 된다고 괴롭습니까? 괴롭습니다. 저도 괴로웠거든요. 막 화가 났거든요. 막 화가 나고 괴롭고, 야, 아깝다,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걸 하면 잘 될 것 같고. 그런데 돌아보면 그렇게 내가 했다고 거기서 잘했을까요? 그것도 모르는 겁니다. 거기서 내가 성공했다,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 인도하시는 곳이 하나님의 예비하신 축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게 맞는 겁니다. 애굽 왕 바로가 막 핍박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애굽 왕 바로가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산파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해서 이같이 남자아이들을 살려두느냐? 너 왜 그랬어? 왜 이렇게 하는 겁니다. 19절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이미 해산하였더이다. 이미 살아서 엄마 품에 있는 애를 내가 어떻게 죽입니까? 몰래 죽이라고 하시는데 몰래 어떻게 죽입니까?
감히 누구도 바로왕 앞에서 할 수 없는 말을, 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어디서 이런 용기가 나왔을까요? 어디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말이 탁 튀어나왔을까요? 니들이 뭔데? 이렇게 할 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겁니다. 히브리 여인들 대단합니다. 아이를 쑥쑥 낳아요. 우리가 가기 전에 벌써 낳았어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이게 서슬퍼런 그 왕이 말하는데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왕에 대한 두려움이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더 신뢰했기 때문에 아무리 그 왕이 무섭지만 그 왕의 생각을 왕 앞에서 담대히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쫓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나요? 성경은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20절 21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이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집안 전체를 흥왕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훗날 모세는 출애굽을 완성시키는 놀라운 지도자가 됩니다. 만약 이 십보라라 하는 이 산파와 부아라고 하는 산부가 없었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흘렀을까? 이 두 사람이 세계 역사, 성경 역사를 바꾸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두 산파의 용기가 이 어머니, 이 모세의 어머니 아버지에게 이어져서 출애굽기 2장 1절 2절 보면은 이 레위 가족에서 태어난 이들이 이 아이를 보고 숨겨서 3개월을 키웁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이 나일강에 이제 떠내려가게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애굽 공주의 양자로 들어가게 발견하게 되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 놀라운 일의 출발이 산파들의 믿음에 있었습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어떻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중요한 믿음을 발휘해야 하는 순간이 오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가 한 그 일이, 이 산파들의 그 일이 그 순간에 잠시의 일이었는데 그것이 모세의 어머니에게 이어지고 또 모세의 누이에게 이어지고 훗날 위대한 지도자 모세를 탄생시키는 일이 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무디의 교회학교 선생은 한마디 한 게 무디 인생, 수백만의 영혼을 구원한 무디의 인생을 바꿨다 그랬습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결정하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여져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그 산파들을 하나님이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 왜 하나님이 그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두 사람의 집안 전체를 흥왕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축복받을 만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삶을 흥왕하게 하실 만한 축복된 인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우리의 삶의 결정들이, 우리의 행함들이 하나님이 축복하실 만한, 흥왕하게 하실 만한 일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곳곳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사시는 것을 봅니다. 믿음으로 결정하시고 믿음으로 행하시는 것을 봅니다. 아, 참 믿음 없이는 이거 할 수 없었을 텐데, 믿음 없이는 이렇게 봉사할 수도 없었을 텐데, 믿음 없이는 이렇게 기도할 수 없었을 텐데, 믿음 없이는 이렇게 행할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이 반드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흥왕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자들의 삶에, 그 가정에, 그 후손들에게, 그 자녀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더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